자, 일단은 일반 기술이 얼음이니까 와, 막나 어 많이 따, 까지, 까지긴 까지는데 원시의 힘 한번 들어가 볼게요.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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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 카맨이 오늘은 이로치 메꾸리, 이로치 맘모꾸리를 한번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맨이 저번 시간에 어, 깔끔하게 이로치 메꾸리를 잡았고요. 이로치 꾸꾸리가 다섯 마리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뭐 씨피가 삼백팔십, 사백오십칠, 어, 이 두 마리가 지금 진화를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요. 요거는 씨피가 좀 높은데 개체값이 좀 활약이 어려워 보이는 친구예요. 하지만 요 친구는 어, 시선을 끄는 뭔가가 있는데 카맨이 가진 것 중에 그나마 괜찮은 여기 삼백팔십짜리 이로치 꾸꾸리를 한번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치 메꾸리 열차 한번 출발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제 만들어보는 이로치 포켓몬, 과연 이로치 메꾸리는 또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지. 원래 연한 갈색인데 지금 거의 멜론 색깔이에요. Let's get it! 한번 가보자. 오! 와, 색깔이 조금 더 진해졌다. 어, 요것이 바로 이로치 메꾸리네요. 와, 이로치 메꾸리 진짜 괜찮은데요, 색깔이? 자, 일단은 역시나 메꾸리는 눈을 가리고 있는 포켓몬이죠. 하지만 눌리면 어, 조그만한 눈을 보여주는 <laughs> 메꾸리고, 오, 보이시나요? 자, 요것이 바로 일반 메꾸리입니다. 진짜 진한 갈색을 하고 있고, 저기 뭐 맘모스 같은 그런 느낌이지만 이로치 메꾸리는 알비노인가? 어, 진짜 이쁘네요. 이게 보면 디테일도 있어. 밑에서부터 위로 그라데이션이 쫙 올라가고, 어, 뒷모습도 귀여워. 어, 뒤로 보니까 약간 지금 다른 포켓몬 같기도 하다. <laughs> 뒤로 보면 어떤 포켓몬인지 모르... 이제 이로치 메꾸리네요. 자, 지금 커뮤니티 데이 시간이라서 카맨이 이로치 맘모꾸리를 만들게 되면 원시의 힘을 가진다고 하니까 이로치 맘모꾸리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릉부릉 이로치 맘모꾸리 열차 출발합니다. 자, 이로치 메꾸리가 쫙 올라가고요. 과연 어떤 느낌일지 카맨이 맘모꾸리 한번 봤었는데 이번에 이로치 맘모꾸리, 오! 오, 약간 진짜 진한 초록색이 되는 것 같아요. 와, 요것이 바로 이로치 맘모꾸리네요. 아, 색깔이 좀 약간 빠진 느낌이야. 어, 진짜 풀 속에 있으면 안 보일 것 같아요, 이 이로치 맘모꾸리가. 안에 색깔이 원래 파란색인데 어, 약간 이 색깔도 연해졌고, 어, 전체적으로 좀 구려. 솔직한 말로 카맨이 보기에 이로치 맘모꾸리 구리고요, 이로치 메꾸리가 진짜 갑인 것 같습니다. 음, 씨피는 천칠백오십삼이고요, 에이치피가 무려 백사십삼, 그리고 눈싸라기와 원시의 힘을 가지고 있는 이로치 맘모꾸리네요. 자, 이번에 진짜 어, 이로치 예쁜 거는 꾸꾸리 맘모꾸리보다는 카맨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로치 메꾸리가 진짜 색깔이 잘 빠진 것 같아요. 어, 색깔이 원래 이렇게 빠져야 돼, 이로치가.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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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Oh my god! 카맨이 파워 체크를 하러 오는 순간 여기 카맨이 엄청 씨피가 괜찮은 꾸꾸리를 잡아서 지금 메꾸리로 진화시켜 놓은 상태인데요. 거의 개체값이 한 구십일 퍼센트 되는 것 같습니다. 씨피도 굉장히 야무져요. 구십일 퍼센트짜리 메꾸리. 자, 일단은 이천사십오라서 거의 뭐 풀강급이라 볼 수 있죠. 삼천이 넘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맘모꾸리가. 자, 과연 씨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커뮤니티 데이 시간이 안 끝나서요. 자, 원시의 힘 당연히 받을 것 같고요. 자, 드디어 최강 맘모꾸리를 카맨이 만듭니다. 이로치에 이어서. 와, 씨피가 어, 이천구백십일까지 올라가네요. 좀 아쉬우니까 카맨이 삼천까지 만들어서 체육관에 한번 사용해 볼게요. 자, 한 번 더 강화해 볼게요. 과연 오케이! 자, 드디어 거의 카맨이 삼천짜리 맘모꾸리를 만들었습니다. 일단은 어, 이 친구 어, 원시의 힘보다 얼음 기술, 얼음 이거 못 쓰나? 어, 일단 원시의 힘 맞춰 놓을게요. 자, 요것이 바로 꾸꾸리 군단인데요. 상대는 뭐 번치코, 마기라스, 메타그로스, 하리몬까지 있는데, 아, 이거 그 망나 잡는 거 한번 봐야 되는데. 자, 첫 번째는 이로치 꾸꾸리고요. 상대는 번치코예요. 번치코. 자, 일단은 <laughs> 이로치 요 꾸꾸리는 얼다바람을 쓰는데, 와, 번치코 강력하다. 어, 싸우는 뒷모습이 멋있네. 어차피 뭐 도감용이라서 모습만 확인해 볼게요. 와, 메꾸리, 메꾸리 등장했습니다. 땅고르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번치코한테. 자, 오! 땅고르기로 번치코를 제압하는 이로치 메꾸리네요. 오, 근데 마기라스 나왔다. 마기라스. 아, 이게 뒷모습만 보니까 좀 아쉽다. 어, 트레이닝 배틀 할 거 그랬나요? 자, 마기라스랑 메꾸리랑 이제 만났는데, 메꾸리가 더 연한 이제, 어, 연한 이쁜 색이에요. 자, 땅고르기 한번 싹 들어가주면 효과가 굉장하다라고 뜨네요. 오, 이로치 메꾸리 잘 싸운다, 잘 싸워. 자, 물개 마귀 같은데, 어, 기술을 좀 피하면서 한번 싸워볼게요. 자, 땅고르기 Let's get it. 어, 메꾸리가 은근 괜찮아. 어, 괜찮은 포켓몬인데 맘모꾸리는 그럼 더 대단할 것 같은데. 자, 메타그로스부터 좀 힘들 걸로 예상이 됩니다. 효과가 별로라고 뜨고, 이제 지진 공격은 효과가 어, 굉장하다라고 뜨네. 자, 드디어 카멘의 이로치 맘모꾸리가 등장했습니다. 이제 새로 이제 배운 원시의 힘 한번 써볼게요. 와, 이것이 바로 맘모꾸리. 아이, 뭐야?
맘모꾸리, 아이 뭐야?
왜 이렇게 약해? <laughs> 자, 일단은 카맨이 어, 삼천짜리 이거 맘모꾸리 한번 써볼게요. 원시의 힘. 와, 메타그로스한테 효과가 너무 별로다, 맘모꾸리가. 어, 저거 드래곤 잡는 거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지금 드래곤 포켓몬이 없어가지고. 자, 저거 뭐 이상한 거, 저 뭐지 이거? 어, 저것도 커뮤니티 데이 기술인데 메타그로스가 쓰는 기술. 아, 맘모꾸리 그냥 녹네. 카맨이 올려, 올려놓은 망나뇽이고요. 여기서 한번 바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꿔서 한번 싸워볼게요. 때리지도 않고.
자, Goni 유튜브고, 자, 삼천짜리 맘모꾸리 등장해봅니다. 자, 일단은 일반 기술이 얼음이니까, 와, 망나. 어, 많이 따, 까지, 까지긴 까지는데, 원시의 힘 한번 들어가 볼게요. 원시의 힘이 효과가 굉장하다라고 뜨고, 와, 이 뭐야. 영린 쓰는데, 어, 뭐야, 맘모꾸리 뭐야. 좋다며. 아니, 피하면서 해야 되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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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삼천? 아, 삼천이백짜리 망나를. 일단 잡기는 잡았는데, 아, 이게 그렇게 생각보다 강력하진 않네. 아마 원시의 힘보다 카맨이 충전 기술을 얼음으로 바꿔놓으면 망나를 아주 잘 잡을 것 같습니다. 아직은 어, 지금 원시의 힘이라 가지고 지금 망나는 그렇게 쉽게 못 때려잡네요. 이로치 맘모꾸리를 진화시켜보고 체육관에 한번 사용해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